수확이 한창이어야 할 논이 그야말로 쑥대밭이 됐습니다. 쓰러진 벼 이삭은 하얗게 마르거나 싹이 터 이미 상품성을 잃었습니다. 군 장병들이 도와주고는 있지만 인력은 턱없이 부족하고 쌀 한 톨이라도 더 건지려 드넓은 논에서 온종일 혼자 씨름하는 농민의 모습은 애처롭기만 합니다.
그 농민들이 좌절이 더 문제지요. 한 해 자식까지 키운 것들이 전부 이 들에 보면은 이런 것 보면은 농민들 심정이 전부 자식이 누워 있는 것 같은 심정일 거라요.
지난 태풍 미탁으로 경주시는 축구장 70배에 이르는 농경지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다리와 도로 등 공공시설 피해도 속출해 97억 원가량의 피해가 났습니다. 20여일이 지났지만 복구는 여전히 더딘 가운데 시설 공사비와 주민생활 안정자금 등이 국고로 지원될 길이 열렸습니다. 정부가 경주시를 특별재난지역으로 추가 선포하고 재난지원금 지급과 공공요금 감면 혜택 등을 제공하기로 한 겁니다.
먼저 국비가 한 67% 추가 지원됩니다. 그리고 개량 복구하는 사업이 용이하게 되고요. 그래서 우리 시민 재정이 열악한데도 불구하고 재복구가 신속히 이루어짐으로써 우리 시민들의 생활의 안정을 도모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례적인 10월 태풍으로 막대한 피해를 입은 경주시. 특별재난지역 지정으로 복구 작업이 한층 속도를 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은경입니다.